진입해 준비를 하는 4번 장산몬스터 직전 경주 3위였습니다. 마지막으로 9번 아르고스마일 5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경주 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서울 11경주 1등급 말들의 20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에서 3번 드래곤스타 김용훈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용암보스 마이야 기수와 함께 안쪽으로 질러 들어올 준비를 합니다. 가장 바깥쪽 블랙벨트 정정희 기수와 함께 바깥쪽 게이트의 불리함을 딛고 선두권을 형성합니다. 드래곤스타 그리고 용암보스 블랙벨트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형성했고 마이티칩이 따라가고 메가드래곤과 장산몬스터 그 뒤쪽에서는 최후미권 히든삭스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드래곤스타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마신 정도 차로 블랙벨트가 따라가고 용암보스까지 이 세 마리가 선두권, 그 뒤쪽에서는 바깥쪽에서 메가드래곤, 안쪽에서는 마이티칩까지 이렇게 다섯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해 있고 약간의 간격을 두고 안쪽에서 장산몬스터, 바깥쪽에서는 아르고스마일, 그 뒤로는 최고 블랙이 모습을 보이고 황금럭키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안쪽에서 강풍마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히든삭스가 모습 보입니다. 드래곤스타 김용훈 기수와 함께 계속해서 선두를 버텨내고 있습니다. 3개월 만에 출전하고 있는 드래곤스타, 바깥쪽에서는 블랙벨트가 정정희 기수와 함께 꾸준히 추격하고 그 바깥쪽에서는 메가드래곤 빅토아루 기수와 함께 모습 보이고 안쪽에서는 마이티칩도 4위권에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서는 용암보스 마이야 기수와 함께 중위권에 밀려나 있고 장사몬스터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아르고스마일도 모습 보이고 히든삭스도 김옥성 기수와 함께 어느새 올라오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드래곤스타와 블랙벨트 이 두 마리의 선두권, 안쪽에서는 마이티칩과 바깥쪽 아르고스마일 김철호 기수와 함께 2위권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선두권 안쪽 드래곤스타, 바깥쪽 블랙벨트, 그 바깥쪽에서는 아르고스마일까지 모습 보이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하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직선주로 드래곤스타 김용훈 기수와 함께 가장 먼저 진입했지만 바깥쪽에서 블랙벨트 그리고 아르고스마일 이 두 마리의 걸음이 거셉니다. 안쪽에서는 마이티칩 푸르칸 기수와 함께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이제 선두권은 안쪽 마이티칩 그리고 블랙벨트 아르고스마일까지 이 세 마리가 형성하고 있고 마이티칩이 푸르칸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올라서기 시작합니다. 서울 11경주 마이티칩 푸르칸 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로 격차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2위로는 블랙벨트가 따라오고 바깥쪽에서는 장사몬스터가 추입을 시작하면서 3위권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마이티칩 결승선에 가장 먼저 통과했고 블랙벨트가 그 뒤를 따랐습니다. 2번 마이티칩 그리고 11번 블랙벨트, 2번 마이티칩의 우승입니다. 1등급 첫 경주에서 우승을 가져가는 2번 마이티칩입니다. 가장 안쪽 2번 마이티칩 그리고 11번 블랙벨트, 3위권 접전 승부는 8번 강풍마가.